자, 두 번째 단계가 뭐냐 하면, 아, 요 개념 참 재밌어요. 하여튼 참. 자, 그래서 마그마가 팍, 예, 마그마 착 올라가요. 올라가면, 여기에 있는 대륙 지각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점점 이렇게 탁탁탁탁 해갖고, 착착착착 이렇게 되겠죠. 요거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러면 이, 이게 많이 이제 홈이 파이면 여기에 뭐가 들어온다? 뭐가? 물이 들어와요. 그걸 바다라 그래요. 아, 이 바다 이름이 뭐냐면 굉장히 좁잖아. 좀 이게 바로 홍해가 출현하는 거예요. 아, 요때를 유년기라 그래요. 요걸, 이걸 유년기. 유년기고, 이때 일어나는 게 뭐냐면, 어린애 같은 때인데, 이때 일어나는 게 뭐냐면, 어, 간단해요. 좁은 바다 형성이요. 그래서 요 설명하고, 요게 바로 홍해입니다. 홍해. 생긴 지 삼백만 년밖에 안 됐어요. 삼백만 년. 홍해는 점점 커집니다. 이제 그런데 이 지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만 알면 홍해는 앞으로 커질 거다. 그 다음 또 이제 이거 어떻게 되겠어? 다음에. 유년기로 가겠죠. 그러면 지금 탕가니카 호수 쪽 뭐가 된다? 앞으로 지질학자 예측해. 앞으로 백만 년쯤 지나면 그쪽 다 바다가 된다고 그 예측하고 있어요.